서술 일 번 볼게. 윗몸 일으키기 기록이래. <clears throat> 히스토그램은 뭐야? 먼저 뭐라 했어? 도수 쓰라 했잖아. 이, 오, 팔, 사, 일 끝났네. 그냥 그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. 도수를 쓰는 게. 어? 박스에다 도수 쓰라 했잖아. 그런 행동을 하라고 했잖아. 그럼 쓰는 거야. 더 좋은 방법 있어도. 따라가는 거야, 일단은. 자, 이오팔사일. 일 번 볼까요? 기록이 육십, 오십오 회 이상 육십오 회 미만? 얘네는, 얘네. 상대 수? 수. 뭐야? 전체 수가 뭐지? 얘네. 이십이지. 이십 분의 사네? 분모 문제 오십 할까요? 백분의 이십이니까 뭐야? 그렇지. 영 점 이. 전체 도수분의 그 계급의 도수니까. 일 번 끝나고요. 이 번 뭐하래? 이십오 회 이상 사십오 회 미만? 그냥 보이잖아. 아까 글씨를 써놓으니까. 이하고 오를 써놓으니까. 이 학생들 몇 퍼센트? 그렇지. 이십 분의 뭐라고? 칠 곱하기 백 하면 되겠네요. 그럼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겠네. 그죠? 오니까. 그 다음에 삼 번. 수. 삼 번 뭐라 써있냐? 오십오 회 미만의 학생들 평균 구하래. 수, 그런 말, 이렇게, 그런 말이야. 그런 말이야, 이렇게. 왜 그냥 문제가 어려서 틀리는 게 아니라 실수해서 틀리면 좀 열받잖아. 지금부터 연습이야. 자, 평균 구하라고? 자, 얘네들은 몇 회라고 보면 좋겠니? 이십오, 삼십오 사이니까 어떻게 해? 둘을 더해서 나눈 거죠. 계급값 이로 삼십이네. 그럼 뭐야? 뭐가 돼? 자, 삼십 회를 한 애가 몇 명? 두 명 더하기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야? 사십이죠. 계급값이. 사십 회를 한 애가 몇 명? 다섯 명 더하기. 사십오에서 오십, 오십오 사이 오십 회죠. 오십 회를 한 애가 몇 명? 여덟 명을 전부 총 인원이 몇이야? 십오로 나눠주면 평균 되겠네. 됐나? 는 십오 분의 육십, 이백, 사백, 는 십오 분의 육백육십. 됐나? 괜찮아? 자, 그러면 뭐가 돼? 답이, 어, 계산하면 사십사 회 이렇게 돼. 알았어?